아, 안녕하세요. 예, 오늘은 아, 팔월 십오일 대한독립 만세 광복절이죠. 예, 근데 광복절이면서 어, 한편으로는 이 저 개인적으로 굉장히 그 마음이 안 좋습니다. 원래는 오늘 어, 종로 서울에 집회에 참석하려고 했었는데 일이 있어가지고 참석을 못했어요. 왜냐면 그 양경수 민주노총 위원장님이 구속이 됐단 말입니다. 근데 제가 개인적으로 이 노조를 그렇게 좋아하는 건 아니지만 어, 지금 이 시국에 진짜 그 노동자들은 너무 힘들거든요. 근데 그 민주노총의 최고 지도자를 구속시켰다는 거는 아, 참 굉장히 가슴 아픈 일이죠. 그래서 오늘은 뭐 노가다 하는 사람 입장에서 별로 기분도 안 좋고 그래서 거기에 맞는 노래 한 곡 불러보겠습니다. 어, 할 얘기는 많은데 괜히 그 구설수에 오를 것 같아서 그냥 노래 한 곡으로 모든 제 마음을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. 따스한 그 사라졌던 이 땅에 피어오르니까 부득이 두 발에 솟아나는 하얀 옷에 빗줄기다. 해 뜨는 동해에서 해지는 서해까지 뜨거운 남도에서 광활한 만주벌판 우리 어찌 가난하리요. 우리 어찌 주저하리요. 다시 서는 저 들판에서 움켜쥔 뜨거운 흥이여. 해뜨는 동해에서 해지는 서해까지 뜨거운 남도에서 광활한 만주벌판 우리 어찌 가난하리요. 우리 어찌 주저하리요. 다시 서는 저 들판에서 움켜쥔 뜨거운 흥이여. 다시 서는 저 들판에서 움켜쥔 뜨거운 흥이여. 네, 어, 빨리 풀려나시길 기원드리면서요. 어, 개인적으로 어, 이건 아니라고 생각해요. 왜냐면 집회는 뭐 자유로운 거니까 자유 아닙니까? 우리가 무슨 뭐 아무리 코로나가 지금 많이 창궐해서 뭐 집회를 방해하는 거는 뭐 당연히 집회를 못하게 하는 건 이해는 하지만 그렇다고 구속까지 시킨다는 거는 조금 이해가 가지 않습니다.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.